오늘은 다이어트 이십이 일째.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를 어, 급하게 해서 살을 좀 뺐을 적에 일어난 변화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살을 너무 금방 뺐더니 이 피부가 벗겨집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손바닥? 이렇게 살까, 살, 뭐야, 살껍질이 벗겨져요. 얼굴도 보이나요? 이렇게 살이 벗겨져요. 어, 이렇게까지 벗겨진 적이 없는데 이게 희한하게 영양소가 부족해서 그런가 벗겨지더라고요. 두 번째는 탈모. 아직까지는 이게 탈모가 지금 뭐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는데 이제 아침에 씻고 나면은 머리카락이 원래는 뭐 셀 수 있을 정도밖에 안 빠졌는데 어 최근에 한 일, 이 주 동안 머리카락이 많이 빠집니다. 이것도 잘 못 먹어서 영양소가 좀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어 이제 의욕이 없어져요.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계속 초저녁부터 잠만 자고 싶고 이런 현상이 옵니다. 맞다. 그리고 뭐 계속 졸리고 아무런 생각이 안 들어요. 먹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이런 상황으로 변해갑니다. 그래서 어 급하게 살을 무리하게 해서 빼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인정? 음, 오늘은 여기까지.